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을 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네, 제목을 봅니다. 믿음으로 Sky 가자. 뭐로 다 간다고요? 믿음으로 Sky. 네, 이 sky는 대학도 되지만 천국도 되지요. 그래서 대학도 천국도 다 믿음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Sky 가자 한 것인데, 개중에는요, 어떻게 대학을 믿음으로 갑니까? 실력으로 가는 것이죠. 그것도 틀리다고 볼 수는 없는데요. 사실은요, 대학도 믿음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보십시다. 가번, 대학 가기. 내 힘만으로 독학. 사람 도움, 하나님 도움. 가장 쉽고 확실함. 왜냐? 전능하신 분. 아멘. 네, 대학 가는 거 실력으로 가는데요. 실력 쌓기 위해서 내 힘만으로 혼자 합니다. 독학을 했을 때 그때보다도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 더 쉽죠. 선생님의 가르침을 받거나 나보다 공부를 더 잘하는 친구를 통해서 도움을 받습니다. 그럼 훨씬 더 쉽죠. 그런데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면 가장 쉽고 가장 확실합니다. 왜냐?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걸 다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면 되는데, 나 한번 보십시다. 하나님 도움, 믿음 있어야 되며 세상에 안 될 일 없음. 천국 sky도 갈 수 있음. 아멘. 자, 그런데 가장 쉬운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려고 것 같으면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복잡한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고 믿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을 믿어. 믿으면 믿은 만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그분께서 친해 주시기 때문에 세상에 안 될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세상 정도가 아니라 영의 세계 천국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함께 봉독한 말씀에 할 수 있거든 될까? 그게 무슨 말이냐? 뭐하는 자요? 믿는 자에게는 뭐가요? 능치 못할 일, 안 될 일, 불가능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대신해 주시기 때문에 뭐가 있으면요? 믿음만 있으면 믿음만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그래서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불가능이 없다. 안 될 일이 없다 그런 얘기죠. 세상에서 안 될 일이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천국까지도 하나님께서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Sky 대학 가는 거 세상 일이죠. 네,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안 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유사한 말씀으로다가 빌립보서 사 장 말씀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누굽니까? 하나님이죠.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내가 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할 수 있게 되느니라가 되죠. 이와 같이 믿음만 있으면 안 될 것이 없다. 얼마나 멋집니까? 천국도 갈 수 있다. 그만큼 믿음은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에요. 세상 살면서 많은 문제가 있죠. 특히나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자녀 교육 문제 어때요? 심각하지요? 그런데 이 교육 문제 심각하지만서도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작은 일 번 문제에 대해서 내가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이거 중요합니다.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가번을 보십시다. 믿음 유무. 하나님을 보며 믿음으로 반응하게 됨. 문제를 보며 이성으로 반응하니 근심 걱정됨. 아멘. 네, 아무리 문제가 심각하다 하더라도요, 심각하고 크다 하더라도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전혀 달라요. 그래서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믿음이 있어 영이 살았기 때문에 영이신 하나님을 봅니다. 보면서 믿음으로 반응하니까 든든하잖아요. 그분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근심 걱정, 문제가 문제로 보질 않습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반응하게 되니까 문제가 아무리 크다 하더라도 자녀교육 문제, 문제가 아니죠. 그런데 믿음이 없는 사람은 문제를 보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문제예요. 하나님은 볼 수가 없죠. 왜? 믿음이 없어 영이 죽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문제를 보면서 이성으로 인간적인 생각으로 내가 그걸 해갔거든요. 그러니까 근심과 걱정이 될 수밖에요. 그리고 자녀들이 미워지기도 하고 부정적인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믿음만 있으면 자녀 교육 문제, 그것도 문제같이 보이질 않는 것이죠. 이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나 예수님이시죠. 나를 예수님 믿어라. 아멘. 근심하지 말라. 그러면 아, 근심하고 싶어 합니까? 문제 때문에 그렇죠. 우리 자녀 교육 문제 때문에 내가 근심하는 것이죠. 말 되는 거 같죠? 아닙니다. 사실은 문제가 있어 그런 것이 아니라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근심하는 것은 누가 시킵니까? 하나님이요? 사단이요? 사단이죠. 그래서 마음에 사단이 시키는 대로 하지 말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사단이 왜 시킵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에 사단이 시키는 것입니다. 너희는 사단이 시키는 대로 하지 말라. 너희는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라 그런 얘기죠. 그럼 뭐가 답입니까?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문제가 없다고 근심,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으면, 예수를 믿으면 그냥 근심은 사라집니다. 왜요? 든든하니까. 전능하시고 전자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거예요. 그분이 대신 해주시는데 뭐가 걱정됩니까? 얼마나 멋집니까? 그만큼 믿음은 참 중요한 것인데, 자, 예를 들어 가지고요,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돈이 있냐 없냐에 따라 달라지죠. 반응이. 돈 있는 사람은 어때요? 돈을 보죠. 돈을 믿으니까 사면 되는 거죠. 근데 돈이 없는 사람 없니까? 먹고 사는 문제가 문제가 보이면서 인간 생각으로 내가 그걸 하려니까 근심 걱정이 안 될 수가 없죠. 되는 거죠, 그냥. 왜? 돈이 없기 때문에 문제가 문제로 보이면 걱정되는 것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스카이대 입시 문제도요. 실력이 있냐 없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죠. 실력 있는 사람은 가면 되는 거죠, 뭐. 실력 없는 사람 옵니까? 이제는 그게 문제로 보이면서 이게 내 힘으로 하려니까 걱정되죠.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돈이 있다 없다에 따라서 문제가 문제로 보이고 안 보이고, 또 실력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대학 입시 문제가, 스카이대 입시 문제가 문제로 보이고 아니고 그러면 되는데, 바로 이런 실력이나 돈이나 세상 것들은요, 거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믿는 데 한계가 있죠. 근데 하나님을 믿을 것 같으면은요, 돈이 없어도 먹고 사는 것이 문제가 안 되고요, 실력이 없어도 스카이대 가는 것이 문제가 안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대신 해주시기 때문에. 먹고 사는 문제 돈 해주고 스카이대 입시 문제 실력이 해준다, 그런 정도가 아닙니다. 세상 모든 건 다 하나님께서 믿음만 있으면 전능하신 그분이 해주시기 때문에 할 수 있을까? 그런 말 하지 말아라. 믿는 자, 믿음만 있으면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불가능, 안 될 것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만큼 믿음은 참 대단한 것이죠. 그래서 믿음은 돈보다도 귀하고, 믿음은 실력보다 귀하고, 믿음은 금보다 귀한 것, 오직 믿음입니다. 그래서 남을 보십시다. 자녀교육 문제, 부모는 근심 하면 안 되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을 믿어야 되죠. 그렇죠? 그러면 이때 자녀교육 문제는 육적인 문제가 되죠. 부모 믿음 문제는 영적인 문제가 되죠. 자, 이때 육과 영의 관계, 이게 참 중요합니다. 답을 보십시다. 영육관계, 육은 가짜로 허상이며 영은 진짜며 실상임. 육은 영의 그림자로 영을 따름. 아멘. 요거 중요합니다. 영과 육의 관계는요, 육은 우리 눈으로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진짜같이 보이죠. 세상 모든 것들 다 진짜같이 보이죠. 근데 사실은 가짜입니다. 허상입니다. 반해서 영은 볼 수 없기 때문에 가짜같이 보이죠. 사실은 영이 진짜. 그래서 실상입니다. 둘의 관계는 육은 영의 뭐요? 그림자입니다. 그림자로 가짜고 허상이죠. 그래서 그림자이기 때문에 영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림자는 혼자 한동할 수가 없죠. 지금 내 그림자가 있어요. 사람 그림자가 있습니다. 있을 때 그림자가 스스로 막 움직이고 막 그럽니까? 갔다 섰다 막 그럽니까? 아니잖아요. 사람이 하는 데 따라서 따라오는 거죠. 가면 따라오고 서면 따라서 서고.
바로 육은 영의 그림자이기 때문에 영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냐 없냐에 따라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성령께서 시키는 대로 성령의 도구, 성령의 그림자가 되는 것이고요. 믿음이 없으면 사단이 시키는 대로 사단의 그림자가 돼서 사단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면 사단이 시키는 대로 그냥 문제를 보면서 근심 걱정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믿음이 있다 할 것 같으면은 하나님을 보면서 근심 걱정은 사라지고 든든해서 오히려 기뻐지고 감사가 됩니다. 문제까지도 감사. 그러니까 뭐 믿음이 없는 사람이 볼 때는 좀 이상하다 볼 수 있겠죠. 이상하게 보이는 건 정상이죠. 특별하니까요. 그래서 영육관계 꼭 명심하시고요. 세상 모든 것들은 다 눈에 보이는 거 다 가짜 그림자입니다. 보이지 않는 영, 이게 진짜입니다. 네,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말씀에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뭘 염려하지 말라고요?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육적인 것들을 염려하지 말라. 이건 누가 시키는 겁니까? 사단이 시키는 것이죠. 왜요? 믿음 없기 때문에 염려가 되는 것이죠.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그걸 보면서 눈에 보이니까요. 문제를 보면서 인간 생각으로 내가 반응합니다. 그러니까 걱정이 되죠. 염려가 되죠. 그래서 하지 말라. 말라면 말아야지요. 근데 되죠. 그냥 자꾸만 말라 하는데도 그냥 됩니다. 네. 하게 되죠. 그러면서 너는 먼저 할 것이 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영적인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 의를 구하라. 하라. 안 되잖아요. 이 말은 뭡니까? 믿는 자가 되거라 그런 얘기죠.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해라. 믿는 자가 되거라. 그리하면 믿는 자가 되면 그런 얘기죠. 이 모든 것 먹고 마시고 입을 것, 육적인 모든 것이죠. 대학 가는 문제, 자녀 교육 문제, 뭐 먹고 사는 문제, 하여간 모든 것 다입니다. 이 모든 것, 육적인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께서 해주신다. 도움으로 주시고 보너스로 주십니다. 믿음만 있으면.
그래서 그만큼 믿음은 정말 중요하죠. 오직 믿음. 하나님께서는요, 딴 거 아닙니다. 믿음입니다. 오직 믿음. 오직 믿음, 오직 예수. 네. 그것만 할 것 같으면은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신다. 얼마나 감사하고 좋으신 분이십니까? 그래서 믿음이 정말 중요한 것인데요. 이 믿음을 우리가 받기 위해서, 믿음 받기, 하나님께서는요, 문제를 통해서 쉽게 믿음 받는 공식까지 주셨습니다. 정말 좋으신 분이시지요. 문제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서 문제를 통해서 믿음을 받되 쉽게 받도록 선생님이 문제를 냅니다. 학생들을 괴롭히려는 것이 아니고 바로 문제를 통해서 실력을 더 많이 받도록 올리도록, 그래서 대학 가도록. 하나님께서 뭡니까? 삶의 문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실력 말고 믿음을 더 많이 받게 해가지고 아버지 집에 가라고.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믿음만큼 다 책임져 주시다가 그 다음에 세상 떠날 때 아버지 집에 가서 영원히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려고. 왜요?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를 통해서 쉽게 공, 믿음을 받는 공식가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기대가 되시죠? 기대하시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